여러분, 오늘은 저기를 갈까요?
와간다 forever.
<laughs> 야, 내 방송 중이거든?
그래.
그래, 니 다 자고 일어난 거가.
마 새벽 6시에 일어났다 니 온다고 새끼야.
새벽 6시부터. 아니, 근데 내 가면 뭐 있는데 컨텐츠 있나?
존나 많다. 기다려봐라 새끼야.
<laughs> 점심부터 저녁까지 있나?
마 저녁까지 있잖아. 애프터 나잇까지 있다.
<laughs> 아니, 근데 나 뭐 옷 같은 거, 나 지금 그냥 레깅스에 후드티, 뭔 비키니야.
비키니 마.
바지락 했는데 도라이야.
마 이거 풀빌라 수영. 야 오늘 밤에 딱 풀빌라 들어가고 기사 수영하고 나 머리 빠져서 안 되나?
안 들어간다. 뭘 머리가 빠져. 내 탈모 아니라니까.
마 다이어트 실패했나?
말투 왜 그런데?
마 오늘 컨셉이다 마.
아, 말투 좀 이상하게 하지 마. 듣기 싫어 죽겠어.
소녀처럼 아까 소녀처럼?
아, 그냥 지금 그냥 평소대로 해.
그래 와칸다 forever 아이가.
하지 마.
친구 아프리카 BJ 오리가 풀빌라에 놀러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있을 때는 연박을 하고 있으면서도 청소를 안 했는데요. 오늘은 그래도 친구가 멀리서 온다니까 지금 청소를 요청해놓고 같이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정리 좀 해놔야지. 그래도 여기가 침구를 한 번 손님 받고 나면 무조건 새로 갈아준다더라고요. 고생하십니다. 지금 얘가 출발한 지 2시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길을 헤매면서 제가 지금 컨셉 잡으려고 가운까지 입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야, 잠깐만, 내 내비 고장 잠시만. 이따. 이거 어딘데? 어머머?
거제 현지인입니다. 어디 가시는데요?
몰라요. 이거 어딘데요? 잠깐만, 좌회전. 좌회전. 여기 좌회전인가?
호텔 좋지?
아, 내 너무 여기까지 오는데 험난해. 뭔데? 오.
온다고 또 청소도 다 시켜놨지.
오.
오늘
오. 오. 야, 어디 가는데 그래서? 바지락 캐러 간다고? 오케이.
그냥 나가서 사먹지 뭘 해먹는다고 나가면 회 있고 매운탕 있고 오만기 다 있는데.
유튜브 감성을 모르네. 그 잡아가지고 해먹어야지.
그래
그 유튜브 감성이지, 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응, 가가지고 돈 주고 사먹은 게 유튜브 감성이냐, 그게?
그래, 돈도 없는데
밖에 식당 가서 사먹는 게 유튜브 더 떡상하던데. 물음표 물음표.
사먹자.
아니, 말투가 왜 그런데, 오늘?
나 그 약간 가오 잡는 유튜버 거 봤거든?
어.
얘가 약간 좀 떼들었어.
우결이 떡상이라고요. 얘랑 우결을 어떻게 해요? 야, 어디로 가는데 일로 가나? 아, 야, 이거 뭔데? 왜 그런데? 왜 쏟았는데?
차에 네가 먼저 내한테 100만.
빨리 먹어보세요. 아! 하지 마라, 진짜! 씨, 미친놈아.
유튜브 찍어야지 나는. 표진박TV. 안녕하세요. 표진박TV의 표진박. 여기 옆에는 제 친구 오리3, 오리3.
오리3! <laughs> 진짜 리얼 삼각대도 없이 하나, 그거 손으로.
네. 조용히 하세요. 지금 방송 지금 찍고 있는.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닙니까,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저는 얼굴 좀 흔들려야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오늘은 부산에서 거제도까지 이렇게 아주 오리랑 극한 낚시 하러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짧게 짧게 찍어서. 응? 봐봐. 응?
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친구.
아니, 안 해도 돼.
하면 좋잖아.
근데 하는 게 중요하나 봐주는 게 중요하지.
근데 하면 좋잖아.
안 본다 이가.
근데 하면 좋잖아.
뭐 형님들 뭐 요 뭐 내 거 보겠나?
근데 하면 좋잖아.
좋긴 하지.
나 저거 타고 싶다.
아, 배 하나 빌려줄까? 기다려봐.
<laughs> 진짜. 오, 어디 전화하는데?
기사. 예, 형님. 그 배 한번 빌려주실 수, 한번 가면 안 됩니까?
<laughs> 아니, 말투 왜 저런데, 쟤.
지금은 좀
안 됩니까?
맞죠? 지금은 좀 그렇죠.
형님, 안 됩니까?
예, 날씨도 안 좋고.
<laughs> 말투.
배가 바다가 보니까 파도가 풍랑이 많이 치네.
가오충 진짜 지리는데?
알겠어?
누가 유튜버 누군데?
누가?
이 말투 이렇게 만든 사람 누구냐고 도대체.
아야, 마 남자 아이가 따라오나?
<laughs>
마 연락 들어오나?
일로?
그래, 마. 어떻게 내려가면 되냐면 이렇게
니부터 내려가라. 아, 별거 아니네. 뭔데?
가방도. 가방은 뭐 한다 들고 왔노?
모르겠다.
충전기 때문에? 와, 야, 돌 안 무너진다.
예.
돌 괜찮나?
너 햄버거씨 봤냐고 물어보는데?
응, 아니야.
야, 어디 가는데? 이거 바퀴벌레 나오는 거 아이가? 뭔데? 없어졌노?
근데 물이 많이 빠져갖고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
응. 어. 어. 야, 너 이거 가지고는 아니지 않나?
아, 일단 밥부터 먹자. 배고파.
야, 근데 마실 거 안 샀는데.
필요 없어. 바닷물 마시면 돼.
아, 뭐.
남자애가
<laughs> 누가 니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여러분, 톳김밥.
못 막히네.
그니까 물 샀어야지, 바보야. 얘 이름이 실명이 박진표야. 어? 이거 왜 먹는데?
남자애가
뭘 또 남자 왜 그러는데? 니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고. <laughs>
그렇게 만들면
또라이 같아. 컨셉 왜 그러니까 컨셉 왜 그러는데? 배고프다며 왜 안 먹는데?
낚시해야지. 바로 잡아갖고 머리부터 씌워 무야지.
나 물 먹고 싶다.
바닷물 물어.
저 아저씨한테 물 얻어주면, 물 얻으면 유튜브 각이다.
10,000원.
유튜브 각.
가자.
<laughs> 야, 바지를 왜 그렇게 바싹 올리는데?
우와! 남자애가.
<laughs> 아이씨. 또라이 같아.
혹시 생수 조금 있어요? 네? 보텐도 말에 실수 조금만 있어요?
나는 모르고 집사람한테 물어봐.
아, <laughs> 은근 보네.
저 안에 커피 한 잔.
네.
컵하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저희
가방에 생수 갖고 온 거 있나? 생수. 응, 갖고 온 거 있대.
나 조금 저희 한 모금만 할게요.
그러세요. 컵 없어요, 거기?
컵 필요 없습니다. 남자 아닙니까? 이거 입 안 대고 바로 먹습니다. 막 입 벌리라. 입 벌리라 말이다.
아, 잠깐.
아, 해봐라.
아, 또라이가. 내가 마실게.
남자 아이가.
아, 웃기지 마.
마 그만 물어. 야, 바닥 조심해라.
남자애가.
그래.
아니, 엉덩이 존나 없는데 자꾸 그렇게 끌어올리지 말라고. 멸치 같으니까.
마 앞으로 다 몰았다.
<laughs>
돌 조심해라. 돌 다친다.
아, 오늘 왜 저러는데. 아, 배 아파.
남자 아이가.
야, 니 좀 많이 웃겨졌네.
그래, 유튜브 아이가. 니는 낚싯대 좋은 거거든.
응.
야, 나는 그래도 네 시청자분들이 이빠이 좀 좋겠다.
뭘?
종종 나오게.
니?
응.
니 좋다는데? 재밌다는데?
그래.
다 반응 엄청 좋은데?
니 지금 왜 내 비추면서 이빨 정리하노?
응. 여기 꼈다.
내가 입으로 뽑아줄까? 미안. 남자애가 바로 갈기 뿐다 아이가.
아, 여기 교정기에 꼈다고.
요 치실인데 할래?
<laughs> 야, 니 왜 이렇게 웃겨졌냐? 뿌듯해하네. <laughs>
난 안 무서워. 그냥 니 외부 카메라가 더 잘 나오네. 얼굴 한번 들어봐라.
아니, 이거
별로네. 어. 야, 물티슈도 좀 들고 올걸. 너무 그냥 대충 왔다. 어려운데 가지고. 수화수지랑 왔으면 막 존나 챙겨왔을 건데.
뭐고 이 새끼.
야, 팬티 안 보이냐?
응. 어, 보인다. 야, 팬티 보인다.
남자애가.
<laughs>
자, 이 방파제 구멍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잡았다.
진짜? 오!
이건 베도라치라는 건데, 왜?
아, 팬티 또 보인다.
왜 기분이 멜랑콜리 하나?
<laughs> 주차 보고 싶다. 야, 나도 와보고 싶다. 야, 언제 무노?
한 10초 있으면 문다.
야, 물었다. 물었다. 야, 야, 뭔데?
돌에 걸린 거야? 돌에 걸린 거라고.
돌에 걸렸다.
그래. 마 지구를 낚아뿐노이.
야, 근데 이게 방금 무는 것처럼 되니까.
응. 응, 기분 좋드제?
아니, 넌 넘어가겠던데. 야, 너무 얇은 거 아이가?
줄이 얇지 그럼 굵나? 뭐 동아줄로 할래?
야, 무엇이 안 오노? 어?
뭐 있나 뭐 있나?
왜?
야,
야, 너 잡았다.
니 재수도 좋다. 이걸 잡았다고? <laughs> 이게 뭐 보마리가 이걸
야, 뭔데? 내 잡았다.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왜 잡는? 보마리 뭐 이런 거.
고마리 뭔데?
고동이네 아이가. 고동이네. <laughs> 고동을 어째 잡았노? <laughs> 어? 심지어 낚시 바늘은 여기 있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야, 나 이거 잡는 사람 살다 살다 처음 봤다. 이걸 어째 잡았는데? 고동을, 야, 진짜 니 진짜 강태공이다 진짜.
아,
언제 잡을 거야?
야,
잡았어, 잡았네, 잡았네. 이 새끼 이거 잡았네 이거.
내 잡았다.
아유, 떨어졌잖아.
왜 떨어지는데?
똑바로 했어야지.
내 똑바로 했다.
한번 다시 넣어. 그대로 입맛 다시 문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나, 잡았나?
잡았다.
오케이, 올려봐라. 축하한다, 축하한다.
내 잡았다. 징그럽다.
오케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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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laughs> 야, 야, 잡았으면 잡은 거지. 올리고 나서 너 버리기는 왜 버리는데? 낚싯대는 왜 그러고 있는데?
네가 잡아준 거 아이가.
야, 내가 이건 다 제껴줄게. 얘 잡고 있다가 같이.
응.
네?
어. 이렇게.
야, 뭐 나쁘지 않다. 야야야, 저 다 바로 또 돌에 걸리잖아. 이게. 아, 뭐 하나 잡았노? 이거 뭐고 임마 이거? 아, 군소 아이가.
이거 뭐야?
군소.
군소가 뭐야?
이게 뭐냐면은 유튜브 헌터팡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이거 먹방하고 막 엄청 떡상한 사람이거든.
어.
군소가 바다 달팽이 같은 거.
오.
이게 약간 겁나 비린내 나더라고. 일단 이것도 들고 와보자. 야, 군소, 야, 니 진짜 대단하다.
왜?
아까 소라 잡고 군소 잡고 이걸로 잡을 니 닮은 거 잡네.
나는 이런 걸 잡냐? 자꾸?
일단 이거 들고 와보자.
응.
이것도 사진 한번 찍을래?
하지 마.
안 한다. 군소 낚시로 잡는 사람 처음 봤어요.
나 소질 있대, 사람들이. 잘 잡는데.
그냥 뭐라도 잡는 게 신기한 거야.
근데 우리 이제 들어가면 뭐 하는데?
이제 컨텐츠 있지?
뭐?
밥 먹을 거.
그리고?
밥 먹어야지.
그리고?
그 밥을 또 내가 조금 특별하게 약간 이벤트 느낌으로 준비를 했거든.
뭔데?
이따. 남자 아이가. 남자 아이가!
짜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짜짜라짜라빠빠.